자, 오늘은 장구 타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장구가 어, 예전에 장구 칠 때는 덩덩궁딱궁, 가장 기본적인 덩덩궁딱궁을 친다고 하면 그냥 제가 이렇게 쳤죠. 근데 요즘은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예. 어, 두 가지 차이가 무엇인지 느끼시나요? 자, 궁을 가지고 얘기를 하면, 예, 힘을 줘서 딱, 딱, 내려가는 과정에 힘을, 힘을 주면 그런 거하고, 힘을 빼고, 에, 치는 거, 힘을 툭, 툭 떨어치는 거. 자, 망치질을 할 때도, 에, 망치질을 할 때도 목수들이, 이 초보자들이 망치질을 하면 못을 박는다고 하면 딱 힘을 딱딱 줘가지고 깍, 깍 팔에다 힘을 잔뜩 주고 깍, 깍 때리죠. 그런데 전문 목수들을 오래 하신 분들은 완전 힘을 빼고 이 망치 머리의 무게로 그냥 툭, 툭, 툭 하고 그 떨어지는 맛, 못, 머리와 만나는 그 시점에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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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힘을, 어, 힘을 준다기보다 거기에 이제 포인트를 맞추는 거죠. 그래서 힘을 빼고 탕, 탕, 탕 해야 됩니다. 근데 힘을 세게 주면 타점도 잘 안 맞고, 에, 금방 피곤해지죠. 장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런 것이. 그래서 장구가 칠 때 힘을 줘서 치면, 모든 가락에 힘을 줘서 치면 박자가 조금, 어, 어긋, 어긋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예, 힘을 줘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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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힘을 주지 말고 힘을 빼서 툭툭. 자, 힘을 뺀 쿵 떨어지죠. 쿵, 쿵 떨어지면서 쿵.
쿵, 쿵 이렇게 치지 않고 힘을 줘서 쿵, 쿵, 쿵 이렇게 치면 됩니다. 제가 한 삼십여 년 음, 장구를 쳤는데 그냥 궁은 궁이고 덩은 궁은 왼손을 때리고 따는 오른손을 때리고 덩은 같이 치고 이렇게 단순하게만 생각을 했는데, 그런 어, 타법을 힘을 빼고 무겁게 내려치는, 무겁게 치는 이런 것을 생각해 보니까 굉장히 장구가 달라졌습니다. 최근에 이제 어, 선생님들의 가르침도 있어서 그런 걸 느낄 수 있었는데, 그래서 열채도 마찬가지죠. 열채도 힘을 줘서 딱, 딱 치는 게 아니라 그냥 가볍게 덩을 해도 힘을 주면 딱, 딱 이 힘이 빠져야 됩니다. 그래서 생각해보면 모든 운동에서 뭐 탁구를 친다든가 할 때도 스윙을 할 때 힘으로 딱, 딱 치거나, 뭐 골프는 저는 안 쳐봤지만 골프를 치도 힘으로 콱 하는 게 아니라 가볍게, 야구 같은 경우도 그러죠. 야구가 근데 가볍게 갖다 댔는데 홈런이 날아갔다. 타점이 딱 맞으면 딱 이놈을 힘을 주면 에, 타점도 정확하지 않고 몸도 피곤하고 소리도 풍성하지가 않습니다. 자, 이 궁을 생각할 때 이런 생각을 해보세요. 궁을 치면 장구가 통 속으로 장구 소리가 쑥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근데 가볍게 여기 힘을 뺀다고 해도 이런, 이런 소리, 이런 소리는 힘을 빼서 쳐도 이런 소리는 소리가 반절 들어가다 말합니다. 근데 힘을 빼면서도 힘을 빼면서도 훅 무겁게 툭 떨어지면 장구 소리가 훅 안으로 들어가는 걸 느껴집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장구를 치면 장구가 에, 묵직하게 들리죠.
이제 처음, 처음 하시는 분들이 되게 요런 것을 힘을 주고, 힘이 덜 빠진 상태에서 힘을 주고 하다 보면 가락, 가락도 안정되지 않고 불안합니다. 이게 힘을 빼면, 어, 가락이 안정돼요. 자, 힘을, 별달거리 장단 한번 예를 들어보면 별달거리 힘을 주고 이렇게 치면 여기 힘이 들어가니까 공중에 붕 떠 있는 느낌이고 발을 땅에 안 짚고 있는 느낌이죠. 그런데 힘을 빼고 치면 좀, 좀 단전으로 푹 내려와서 이렇게 힘을 주면 빨리 갈수록 더 드러나죠. 빨리 간다면, 근데 힘을 빼고 치면 음, 힘을 빼고 무겁게 망치의 머리를 머리의 무게로 못을 때리듯이 궁채의 이 궁채 봉의 무게로 이런 식으로 치면 장구가 훨씬 안정감 있고 좋습니다. 삼십오 년간 장구를 쳤을 때 진작에 삼십오 년 전에 이런 것을 느꼈으면 지금 많이 달라져 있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장, 장구를 처음 치시는 분들은 이런 어, 타법에 대해서 또 고민을 하면서 치면 훨씬 음, 좋은 장구를, 예, 악기를 연주할 수 있을 것.